청성! 안녕하십니까. 철원지역 지오피 경계작전을 수행하고 있는 육사단 안성섭 군종 목사입니다. 저희 육사단은 구국의 사단이라는 명예로운 별칭을 가지고 있으면서 최초, 최고라는 수많은 수식어를 가지고 있는 자랑스러운 부대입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춘천 지역을 삼 일간 방어하는 데 성공해서 조국을 위기에서 구했고요. 음성에서는 적 이 개 연대를 섬멸하면서 국군 최초의 승전보를 올리고 처음으로 대통령 부대 표창을 받은 그런 사단입니다. 국군과 유엔군 가운데 가장 먼저 압록강 초산까지 진격해서 압록강물을 수통에 담아 대통령께 헌수했고요. 가장 많은 전투를 수행하고 가장 많은 적을 무찌르면서 나라를 위기에서 구한 구국의 사단입니다. 현재 자리 잡고 있는 철원 지오피를 경계하면서 단 한 번도 적의 침투를 허용하지 않았고 부대원들의 철통 같은 경계작전으로 제이 땅굴을 발견하여서 다시 한번 나라를 위기로부터 지킨 그런 부대입니다. 이런 구국의 사단에서 함께 구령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자랑스러운 동역자들이 계십니다. 이곳에는 현재 스무 곳의 군인교회가 세워져 있고 열 분의 민간지원 군선교사님들과 세 명의 군종 목사가 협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육사단은 이천이십오 년에 지오피 경계 임무를 명예롭게 마치고 뛰어난 부대의 전적에 걸맞는 오 군단의 예비전력 사단으로 개편되게 됩니다. 부대가 통합 이전하는 과정에서 거의 모든 교회가 타 부대로 이관되고 대부분의 민간 지원 군선교사님들께서 전출을 하게 되시는 큰 목회적 환경 변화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먼저는 끝까지 명예롭게 임무를 완수하고 안전작전 할 수 있도록 육사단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부대 개편 과정에서 군선교 사역 환경이 잘 조성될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주둔지마다 교회가 잘 세워지고 신앙 공동체가 잘 세워져서 큰 변화가 큰 기회가 되는 육사단 군선교 사역이 되도록 다시 한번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예배드리기 시작한 신교대와 비전 이공삼공 사역을 위해서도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각 교회마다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님께 나오는 부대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신교대에서 세례받을 용사들이 자대로 돌아가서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마음으로 기도하기 시작하는 성령의 일하심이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육사단 신앙 공동체가 마음을 나누는 따뜻한 연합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코로나 이전에 어느 지역보다 강한 연합이 있었던 바로 이곳이 다시금 예전처럼이 아니라 새롭게 변화된 새로운 일상 속에서 새로운 모습으로 아름답게 연합하는 그런 사역이 세워지기를 기도합니다. 끝으로 군인교회를 위해 아버지와 어머니의 마음으로 늘 기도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충성!